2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.
네 명. 네 명.
네 명?
네.
그러면 요 안으로 오실까요?
10번, 10번, 10번 맞아, 10번.
뭐 마실 거 드릴까요?
사이다.
허리에 힘을 좀 줘야 돼. 그러니까 이렇게 좀 뻣뻣하게 가는 게 있다. 그래서
아니야, 김동 전화 와가지고 원래 내가 김동이 저를 믿게.
정해야 돼.
아, 왜냐면은 확실히 막 대우승하고 해도 우리랑 아, 그냥 내 처음에 하다가 애들 내려오라가지고 내가 때렸거든. 안 한다고 했는데 그래 약간
기절하면 되니까. 한데 잘 돼가지고.
문에 뭐 바람이 안 혹시 고기 더 하실 거면 지금 여지는 말씀해 주셔도 되고.
네.
아, 이번엔 이거는 성공이야.
자, 맛있게 먹어요. 물떡 한 개 드세요. 상어요.
나 스트레스 안 풀었잖아.
냅둬. 너도 준비했으니까.
아, 시원한 소리 안 났다.
<laughs> 두 손으로 어른한테 두 손으로. 그래. 기울여서. 아예 기울여서. 아니 아니 그래 거품 나잖아 이 새끼야. <laughs> 거품. 천천히 기울여서. 천천히 기울여서. 짠. 오늘 수고했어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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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
뭐 왔어?
아무것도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 쓸데없는 거야.
누군데?
나 연예인 되게.
연예인.
와, 맞아. 오, 기아도 이렇게 커.
설마 저기.